예, 모의번호가 나왔습니다. 예, 모의번호가 에헤헤헤헤. 자, 모의번호 에, 오 번, 오 번, 오 번, 오 번, 오 번. 그 다음에 십사 번, 십사 번, 십사 번. 그 다음에 이십 번. 자, 이십 번이 나왔고요. 그 다음에 이십오 번, 이십오 번. 그 다음에 이십구 번, 이십구 번. 그 다음에 삼십사 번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어, 보너스 번호가 몇 번일까요? 자, 보너스 번이, 자, 보너스 볼은 네, 사십 번이 되겠습니다. 자, 오 번, 십사 번, 이십 번, 이십오 번, 네, 이십구 번, 삼십사 번, 네, 어, 보너스 볼이 사십 번이 되겠습니다. 여러분들, 자, 자, 참고하시고 나왔다가 안 나왔다가 모의번에서 당번이 나왔다가 안 나왔다가 안 나왔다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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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나왔다가 이렇습니다. 여러분 잘 골라야 됩니다. 예. 일단 뭐 백개기도 마찬가지, 백개기도 나왔다가 안 나왔다가 나왔다가 안 나왔다가 막 이래요, 형님들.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잘 캐치해가지고, 예, 잘, 예, 잘, 잘 찍어야지. 예, 잘 찍어야지. 잘 찍어야 됩니다, 진짜로. 예. 또 봬요. 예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